여기 보면은 이제 원래는 여러분들이 자기 자본 오억 법인의 엔피엘 법인 같은 경우는 이게 굉장히 많아요. 근데 오천만 원짜리 대부법인은 이렇게 간단해요. 첫, 첫 장이에요, 첫 장. 등록지역 대구하고 중개가 다 돼 있죠. 저기 이렇게 사업자 번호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대구와 대구 중개 이렇게 체크돼 있어요. 두 번째 장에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자산, 대부로 투자한 자산, 부채. 이 부채는 뭘까요? 대부 사업을 하시는 분은 알아야 되는데, 자산. 자산은 여러분들이 대출 내보낸 대출 채권. 부채는 어, 여기 대차대조표에 내가 보면은 자, 대차대조표 비에스라고 하는 차, 차변의 자산, 대변의 부채, 플러스 자본, 이렇게 재무제표가 형성이 돼요. 재무제표는 대차대조표 손익계산서 이렇게 자금 변동사항을 말씀드린 건데, 이 자산이 차변이잖아요. 이건 뭐냐면 대출채권을 얘기하는 거예요. 대출채권. 대출채권 이렇게 들어가고, 부채는 뭐예요? 가수금이 뭐예요? 내가 돈을, 내가 대부법인이 아니라 내가 대부법인의 돈을 입금을 했잖아요. 내가. 그럼 내 돈이 가수금으로 잡아야 되는 거예요. 법인 통장에 입금이 되면은 가수금. 그래서 여기다가 가수금은 부채니까 가수금 대변에 가수금 오억 팔천육백 이렇게 들어가고, 자산은 육억 삼천구백 이렇게 들어가요. 근데 여기하고 여기하고 뭐 차이가 있죠? 왜, 왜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자본금 오백만 원 있잖아요. 자본금. 자본금 오백만 원을 합치면은 비슷하죠? 나머지는 도조갈 때 내가 돈을 입금했을 때 차액이 가수금이에요. 가수금은 가수금과 자본금을 합치면 이 금액이 되는데, 납입자본금 오천만 원까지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은 지금 여기 보면 어떻게 당기순이익이 올해 내가 천구백오십육만 칠백이십사 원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게 좋은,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당기순이익이 나면은
좋은 거 아니에요?
이거를 최대한 더 줄였어야죠.
왜 그럴까요?
세금. 여기 지금 십일 퍼센트 세금을 내야 돼요, 내가.
아,
그래서 내가 지금 인건비 처리를 안 했더니 지금 이 금액이 다 세금으로 내야 돼요.
아,
백, 이백만 원 정도 세금을 또 내야 돼, 내가.
그, 이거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건비 경비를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 이 손익계산서에 이렇게 손익계산서를 보면은 손익계산서 차변에는 뭐예요? 비용, 대변에는 수익 이렇게 나오잖아요.
음,
그러면은 여러분이 이 대출채권 육억 삼천구백을 내보냈어. 그러면 대출금 이자가 나오죠.
음.
대출금 이자는 차변에 걸려야 돼, 대변에 걸려야 돼?
수익,
네, 수익이죠. 수익이니까 여기에 대출금 이자 이렇게 들어요. 대출금 이자. 여기에 예를 들어 뭐 일억 이천 이렇게 들어와. 자, 일억 이천이 들어왔는데 이거를 경비 처리를 하지 않으면은 일억 이천이 당기순이익이 다 잡혀요. 그럼 일억 이천에 십일 퍼센트 세금을 또 내야 돼. 천삼백만 원 정도. 그래서 이 세금을 적게 내기 위해 인건비 처리하는 거예요.
디,
여기 보면은 보통 판매관리비라고 하는데 판매비 및 일반 관리비라고 해요. 이렇게. 여기서 첫 번째는 급여. 급여는 뭐로 돼 있어요? 급여는. 급여는 어, 상여금 이렇게 돼.
비용,
상여금이 제수당 돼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차량,
경비 이렇게 경비. 자, 이 경비는 세목별로 제일 많이 나가는 게 업무 추진비. 여러분들 그 좋은 차 타고 다니는 분들은 당기순이익에 경비 처리하기 위해 좋은 차 타고 다니고 법인 통장에서 할부로 빠져나가는 거예요. 우리 수강생분도 천만 원짜리 사업자고 벤츠를 타고 다니는데 벤츠 할부금하고 월세를 여기서 나가. 그 다음에 또 뭐에 나와요? 많이 나가는 게 뭐예요? 경주비. 경주비 많이 나가죠. 그 다음에 또 뭐에 나가는 게 뭐예요? 잡비. 그 다음에 사무실 임차료. 그 다음에 또 뭐 나가요? 차량 유지비. 기름값 넣는 거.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이 대출, 대출 대부자 담보가 없기 때문에 증권도 아니에요. 그래서 피투피사에 투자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돼요. 원천징수는 비영업대금 이자 소득세 여러분들 이십오에 주민세 십 퍼센트 하면 이십칠 점 오. 뭐 파생상품에 거래하는 금감원의 등록법인에 투자했다. 그러면은 십사에 주민세 십 퍼센트면 십오 점 사 세금을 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법인인 경우에 이억 원 이내에 십 퍼센트 주민세 십일 퍼센트 하면 십일 퍼센트 세금을 내야 되는 거예요. 이억 원 이내 당기 순이익 났을 때. 그래서 최대한 이 대출금 이자 수익 난 거에 대해서 이걸로 떨어내야죠.